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고 한 달 전이랑 다르고 두 달 전이랑 다르고 일주일 전이랑 다르고 지금 그래 계속 올라가는 시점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똑띠님들. 저는 지금 인천 검단 신도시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바로 뒤쪽으로 보이는 이 분양 현장이 검단아테라자이 분양 현장인데요. 설문조사 결과에서 궁금하다, 그렇지 않다, 정말 반반으로 나뉘었는데 제가 현장에 와보니까 왜 이렇게 네, 설문조사 결과가 반반으로 나눴는지 알 것 같습니다. 분양가는 저렴하긴 한데 이 입지에 이 분양가? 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거든요. 인천 사람들도 넣을 수 있고 수도권 사람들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를 생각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관심을 가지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 현장에 한번 와봤더니 조금 애매합니다. 네, 더 돌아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테라자이 같은 경우에는 검단 신도시에서도 맨 끝쪽에 있어서 구축과 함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아테라자이 분양 단지와 검단 신도시 발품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렇게 보시면 이 길이 막다른 길이에요. 그러니까 이쪽으로는 길이 없습니다. 지금 요 앞에 펜스 쳐져 있는 요곳 있죠? 여기가 이제 바로 아테라자이예요. 내비를 찍고 여기로 왔는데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어서 제가 내비를 잘못 찍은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여기가 바로 분양 현장이 맞아요. 그런데 이쪽도 검단 신도시긴 한데 삼보, 해피, 하임, 네, 이런 데들이 있고 이렇단 말이에요. 저쪽에 지금 막 공사하는 현장이 보이죠? 저 공사하는 현장이 지금 검단 신도시 공사하는 현장이에요. 네, 여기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세대수도 한 팔백 세대가 조금 안 되는 세대수였고, 주로 이제 오십구, 칠십사, 팔십사 요렇게 되어 있던데, 어, 분양가가 사실 오구 제곱미터가 이제 발코니 확장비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한 사억 초반, 네. 그리고 칠십사 제곱미터가 이제 사억대 후반, 오억대 초반 이렇게 됐고, 팔십사가 이제 오억대 후반 정도, 중후반 정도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팔십사 제곱미터가 오억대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저렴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앞서서 이 근처에 분양했던 그 분양 단지들의 분양가를 보면 사실 저렴하지가 않습니다. 여기가 조금 애매한 게 보시면 오른편이 이제 구축단지들이거든요. 환경 인프라 자체가 앞으로 이제 갖춰져야 될 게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인천 검단 신도시의 어, 호재? 호재라고 하면 지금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연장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아테라자이 같은 경우에는 백삼? 네, 백삼 정거장에서 한 십 분 정도 거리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먼저 입주를 한 백일 정거장 근처 대장단지 쪽으로 가서 한번 상황을 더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백일 쪽으로 가고 있는데, 아, 이 길이 이렇게 나 있네요. 그리고 차가 좀 상당히 많이 막혀요. 백일, 백이, 백삼 이렇게 이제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이 내년에 개통 예정이거든요. 계양역으로 가서 갈아탄다라고 하더라도 인천이 어, 교통이 좋다 이렇게 말하기는 상당히 힘들죠. 근데 지금 저기가 좀 아테라자이가 아쉬운 게 뭐 백삼이라도 역세권이면 모르겠는데 어, 역세권이 아니에요. 십 분이나 걸어야 됩니다. 뭐 초등학교가 앞에 있는 게 장점이라고 얘기를 하긴 하는데, 아, 글쎄요. 왼쪽에 보이는 데가 이제 입주를 막 시작한 검단 신도시 백일 네, 정거장 역 근처인 것 같고, 저쪽으로 해서 이제 우회전해서 들어가면 이제 대장단지들이 나와요. 이 현장이 인천 지하철 일 호선 네, 연장하는 이제 백일 정거장 라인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왼편에 보면 여기는 이미 좀 상가가 좀 꽤 많이 형성이 되어 있죠. 예전에도 지금 제가 한번 여기 왔었던 기억이 나는데 어, 그때보다는 되게 많이 상가가 형성이 돼 있네요. 여기 보면 이제 금호 어울림이 있고, 네, 저기 앞에 우미린이 있죠. 이제 요 두 단지가 이제 검단 신도시 내에서는 어, 대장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 일 호선 연장선 역세권이고, 인천 검단 신도시가 완성이 되면 인구가 거의 한 이십만 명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다라고 하면 차라리 이쪽 신축을 노려보시는 게 뭐 실거주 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나을 것 같고, 지금 전매 제한이 삼 년이거든요. 뭐 처음부터 전세를 맞출 수도 있겠지만 거기 처음에 전세가 잘 나갈까? 아, 그것도 조금 의문이에요. 지금 제가 이쪽에 신축으로 매매를 좀 알아.
네.
알아보려고 네.
하는,
아예 새 아파트는 없고 이 년차, 그러니까 삼 년차, 이 년차, 일 년차 아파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 신축이죠.
여기 빨간 게 제가 봤던 그
상가는 맞아요. 아, 이쪽인데요.
아, 그럼 지금 요,
여기, 여기, 요렇게 가네요.
네. 여기는 입주하시려면 아직도 뭐 한참 멀었고요.
네.
여기가 이제 검단신도시 일 단계, 여기가 이제 이 단계인데 여기에 이제 제일 풍경채라는 아파트부터 올해 십일월 말에 입주를 해요.
네. 음. 네네.
제일 좋은 데가 어디예요?
아.
우미린과 금호. 딱 그 지하철역 가운데 이 두 개가 제일 가격이 높고 음, 그러다 보니 인기도 제일 많고요.
네.
네. 지금 좀 가격이 올랐어요?
네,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고 한 달 전이랑 다르고 두 달 전이랑 다르고 일주일 전이랑 다르고 지금 그래 계속 올라가는 시점.
아.
이런 데는 갭이 삼억으로는 부족해요. 사실 매가가 지금 칠억 오천 이상이잖아요. 그냥 팔사 타입 기준으로. 근데 그러려면 전세가 사억 오천 들어있어야 되는데 그런 집은 없어요.
아, 여기는 그럼 장점이 뭐예요?
장점이요? 네. 어, 우선은 수도권에 네. 서울 나름 가깝고 네. 지하철이 있는 동네에서 신축 아파트가 십억 이하가 어디 있어요?
지금 여기가 이제 검단 신도시, 네, 이고요. 지금 오른편에 보이는 아직 막 지어지고 있는 여기들 있죠. 여기는 이제 이천이십팔 년도에 지어질 곳이에요. 이제 검단 신도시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진행이 되는데 여기는 일 단계가 되는 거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중심 메인 상가거든요. 저 오른쪽 맞은편으로 이제 법원이 있어요. 팔십사 제곱미터가 어, 지금 칠억 오천이고 전세가 삼억대 중반이라서 여기가 지금 갭이 한 사억 정도 차이가 나네요. 어, 생각했던 것보다 여기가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음, 작년 이맘때쯤에는 이제 팔십사 제곱미터가 육억 오천 정도 했다고 하니까 일 년 만에 한 일억 정도가 올랐다고 해요. 이천이십일 년도 그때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피가 굉장히 많이 붙었고 피 거래까지 해가지고 어, 육억 팔천에 거래가 됐다고 하거든요. 어, 여기도 뭐 마피도 있고 굉장히 좀 분위기가 안 좋았을 때는 안 좋았던 지역인데 어, 지금은 이렇게 좀 입주도 하고, 어, 상가도 들어오고, 어, 이렇게 하면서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제가 부동산에 가서 얘기를 들어봤더니 갭투하러 많이 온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이제 대장단지들, 이제, 어, 역세권인 대장단지들은 갭이 좀 많이 차이가 나는 편이고, 조금 여기서 떨어진 곳들 있죠. 거기는 아직까지도 이제 오, 육억대 물건이 있기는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삼 단계 보니까 상업지구가 이 단계보다는 훨씬 더 크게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삼 단계도 앞으로 시간이 지나가지고, 어, 입주가 다 하고 예정된 대로 이런 식으로 상가들이 다 들어온다라고 하면 그때는 괜찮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오 년? 네. 이 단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피가 이억을 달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칠억 오천인데, 어, 그럴 바에는 차라리 이제 일 단계 팔십사 제곱미터에 칠억 오천으로 사는 게 낫기 때문에, 어, 그쪽을 더 추천은 하고, 뭐 단기적으로 내년, 어, 개통, 네, 지하철 일 호선, 어, 개통을 바라보고 갭투, 네, 를 한다라고 하면 지금 현재 일 단계, 네, 이렇게 다 형성이 되어 있는 곳, 뭐 삼억이나 사억 정도를 투자했을 때, 어, 일억 정도의 시세 차익을 기대하고 들어올 만한 지역이 지금, 어, 검단 신도시, 어, 일 단계 이 지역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앞에 보이는 단지가 이제 금호 어울림이고 여기 왼쪽 편이 이제 우미린이에요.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또 다른 단지들이 있어요. 근데 초등학교는 저쪽으로 조금 더 올라가서 이렇게 있고, 저쪽에 있는 보타닉이 이제 초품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쪽으로도 또 지금 현재 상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지금 이 길을 따라서 지금 저기 공사하는 현장이 보이죠? 이 공사하는 현장이 이제 인천 지하철 네, 일공일 네, 정거장 공사 현장이고, 이 길을 따라서 쭉 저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법원 네, 이전이 되어 있는 곳. 이 길을 따라서 쭉 이렇게 가로질러서, 어, 검단 신도시 일 단계가 있어요. 네, 지금 제가 아테라자이 분양 현장에 갔다가 지금 현재 검단 신도시 일 단계 네, 대장단지들까지 이렇게 와서 한번 둘러봤는데요. 제가 처음에 아테라자이 분양 단지에 갔을 때는 어 뭐야, 여기 완전 아무것도 없는 허허 벌판이네? 아, 여기 지금 분양가 팔십사 제곱미터가 오억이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렇게 어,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 여기 이 일 단계에 있는 팔십사 제곱미터가 지금 팔억 오천, 그리고 내년에 아마 개통이 되면 조금 더 올라갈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사실 거기 분양가는 지금 현재 시세대로 분양을 하는 거는 맞아요. 그런데 거기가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되고 지금 이 모습처럼, 네, 지금 거기 펜스 쳐 있고 아무것도 없는 그런 곳이었잖아요. 근데 정말 오 년 전에 왔을 때 여기 이 현장도 아마 그렇지 않았을까. 아무것도 없고 허허벌판에 진짜 펜스만 쳐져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오 년이 지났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변하는 거니까, 아, 만약에 그런다라고 하면, 아, 거기도 투자 가치가 앞으로 있지 않을까. 근데 제가 봤을 때 일단은 거기에 전세를 어, 삼억 정도가 가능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어, 팔십사 제곱미터를 지금 현재 오억에 받는다라고 하는 거는 조금 비싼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정말 장기로 보고, 정말 장기로 보고 실거주를 해야겠다라는 분들은 저는 이번 분양에 참여를 하셔도, 어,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근데 거기를, 어, 내가 뭐 이제 입주하는 시점에 전세를 맞춰가지고 그거를 빨리 팔고 나오겠다?
저는 그거는 조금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지금 현재 이 일 단계도 아직 다 완성이 안 됐고 옆에 있는 이 단계 제일풍경채가 이제 내년에 입주를 하거든요. 그러면 거기는 나중에 얼마나 될까? 그리고 피를 받고 판다? 삼 년 동안 전매 제한이 안 되잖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장기로 본다라고 했을 때는, 어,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일 수 있겠지만 단기적으로 내가 투자를 해서 남기겠다라고 하면 어, 그건 조금 아닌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제가 검단 신도시 일 단계에서 지금 이번에 분양한 아테라자이 쪽으로 다시 한번 이동을 해볼 텐데요. 어, 지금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시간이 걸리고, 어, 지금 현재 한 십 분 이상 걸리거든요. 둘러보면서 마지막으로 아테라자이 쪽 단지에 대해서 한번, 어, 점검을 해보도록 합니다. 지금 저 앞에 이제 초등학교가 있잖아요. 네, 초등학교가 사실은 이 대장단지에서 조금 멀어요. 지금 저기 보이는 게 보테닉 단지거든요. 이 단지가 대장 역세권하고는 좀 거리가 있어가지고 여기가 지금 갭 삼억으로 가능하거든요. 동양 팔학원. 아, 제가 봤을 때는 실거주 하기에는 여기도 나쁘지가 않아요. 초등학교도 있고 지금 현재 이 보테닉 파크가 음, 갭으로 지금 현재 삼억 정도의 투자가 가능한 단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여기 오른편에 보이는 단지가 푸르지오거든요. 이 푸르지오는 브랜드는 괜찮아요. 이제 검단 신도시는 대부분 이제 약간은 중소형 브랜드로 되어 있는 곳이거든요. 근데 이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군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푸르지오에 대한 브랜드는 있는데 그래도 역에서는 조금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약간 좀 애매한 그런 곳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요 앞에 터널 같은 게 있거든요. 아, 지금 제가 아까 올 때는 이쪽으로 안 와서 몰랐는데 검단 신도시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되게 좀 구분이 되어 있는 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여기가 좀 터널이에요. 여기 터널을 지나야지 이제 이 단계가 나오는 것 같고, 여기에서 이제 우회전을 해서 올라가야지 이제 삼 단계가 나오는 것 같아요. 왼쪽 편이 이제 여기가 보이는 데가 이제 이 단계가 되겠네요. 제 지금 여기 보이는 제일풍경채가 이제 일공이 역세권이 되겠네요. 초역세권. 여기가 지금 피가 이억이에요. 근데 이제 투자자들은 피를 일 점 오를 부르고 있는 곳이거든요. 다시 다이소로 왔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좌회전해서 들어가면 지금 이 오른쪽이 이제 아테라자이 분양 단지입니다. 와, 지금 더 밤 되니까 아까 낮에보다 훨씬 더 주차를 많이 해놨죠. 저 앞쪽으로 가면 이제 길이 막혀 있어요. 아, 네, 지금 제가 아테라자이 같은 경우에는 너무 좀 애매해가지고 아, 제가 다시 한번 와봤어요. 근데 지금 여기가 이제 삼 년 뒤에 입주 예정이거든요. 이제 이천이십칠 년도요. 그 삼 년 뒤에 이 지금 아테라자이 지역이 어떻게 되어 있을까라고 본다라고 하면 이제 일 단계처럼 개발이 되거나 입주를 했을 것 같지가 않아요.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이 단계도 있고 삼 단계잖아요, 여기가. 아, 그러면 입주장일 테고 입주했을 때 여전히 허허벌판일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지하철역이 개통이 되어 있겠지만 그럼 팔 사제곱미터 전세가 이제 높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도 보면 일 단계에서도 초역세권, 네, 뭐 우미린이라든지 뭐 호반이라든지 이런 데들 같은 경우에는 칠억 오천씩 가지만 조금만 더 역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여전히 오, 육억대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금 팔사가 오억대에 분양을 한다? 아, 싸다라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투자로서 뭐 일 단계, 그러니까 지금 이제 초역세권 있잖아요. 뭐 우미린이라든지 호반이라든지 걔네들이 올랐던 것처럼 막 두 배씩 오르고 그거를 기대하는 거는 저는 여기서는 조금 아닌 것 같다. 아주 현실적인, 네, 저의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의 오늘의 발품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